여기저기서 김종인 위원장을 가지고 뭐 특사로 간다고 대서특필이 되다가 또 여당의 한 최고위원이 김 위원장은 특사 소식에 예, 특사에 뭐 적절하지 않다고 뭐 글을 썼다는 뭐, 뭐 사진이 나오고 월요일에는 특사 명단에서 빠졌다는 뉴스가 나오고 대통령실에서는 아니다 미정이다 나오고 <laughs> 이게 뭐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아니, 글쎄 나는 왜 그렇게 소란스럽게 말들을 하는지는 내 이해가 잘 가지 않는데 음. 솔직히 얘기해서 대통령실에서 특사회의가 나와서 내가 여러 가지 나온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그막 좋다고 내가 응답을 했는데 그 다음에는 내가 하, 더 이상 들어본 적이 없어요.
예. 예.
그 이후에는 이제 이제 뭐 나도 언론을 통해서 알다 보니까 무슨 뭐 어느 최고위원이 무슨 저 이 대통령한테 뭐 텔레그램으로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내가 그 최고위원이 어떤 사람인지도 잘 알아요. 그 사람이 또 왜 그런 짓을 했는지도 내가 알아요. 그런데 내가 그거 뭐 대꾸하기가 싫으니까 내가 그냥 그대로 보고 있는 건데 사실은 뭐 이 특사라고 하는 그 자리가 뭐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.
어.
내가 무슨 원하는 것도 아니고.
음. 예.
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해외로 특사단을 파견을 하고 있죠.
네.
근데 이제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나라가 미국이잖아. 그렇죠. 지금 관세 협상도 있고. 아, 미국에 누가 특사단으로 음. 들어갈까? 이 궁금했거든요. 아, 그런데 김종인 생뚱맞게 김종인이 딱 들어간 거야.
아, 좀 예.
그리고 의원 중에는 이언주 이렇게 들어간 거야.
오호.
이언주 의원이
네.
이재명 대통령에게 김종인은 좀 아니지 않느냐.
네. 예, 예.
<laughs> 우리가 이 특사가 무슨 여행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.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.
네.
성과를 내야 되는데 그 텔레그램을 보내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김종인이가 뚜껑이 날아가갖고 내가 뭐지 가고 싶다 했어.
어.
<laughs> 난리가 난 거야.
어, 네.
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김종인, 이언주 두 분 다 특사단에서 빠졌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제가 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.
아, 논개.
아, 논개.
아, 아름다워. 논개. 아, 논개다.
네.
네.
아.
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. 못 맞춰서.
네, 네, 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.
맞아. 아, 못 맞춰.
아니 이제 사실 근데 제 개인적인 뭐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 음. 제가 무슨 개인적인 감정이 있겠어요.
음.
근데 윤석열 정권 앞에 또 생각나는 게 음. 별의 순간이잖아요.
네, 아, 맞아요.
네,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정치라는 것은 어, 기본적으로 책임 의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거든요.
네.
이에 대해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대선 주자 윤석열의 급부상에 대해 별의 순간을 잡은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.
아, 아,
그래서 가게 되면 꾹 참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또 어, 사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다 알게 됐고 어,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특히 김현정의 뉴스쇼 나와서.
아. 난리를 쳤어요. 아, 맞아. 아.